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2년 4월 26일 화요일 매일 성경 퀴즈 해설 시간입니다. 오늘은 나눠드린 유인물 제17호 2쪽에 있는 역대하 14번에서 17번 문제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역대하 14번 문제입니다. 역대하 14장 1에서 8절까지 단락에서 평안이란 말이 5번 나옵니다. 아사왕 때 이런 평안을 누리게 된 이유가 아닌 것은 다음 중 무엇입니까? 1번 이방 제단과 우상을 타파함, 2번 선과 정의를 행함, 3번 여호와의 율법과 명령을 행함, 4번 전쟁에서 얻은 노획물 때문에. 역대하 14장 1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아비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남유다의 왕이 됩니다. 아사 왕의 시대에 10년 동안 평안하니라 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먼저 평안이란 단어가 여기서 14장 1절에서 나옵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였다. 또 3절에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앴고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상을 찍는 등 우상들을 타파하였다. 4절입니다. 유다 사람에게 명하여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였다. 또 율법과 명령을 지키게 하였다. 유다 모든 성읍에서 산당과 태양상을 없앴고 그러다 보니 나라가 그 앞에서 평안함을 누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6절 여호와께서 아사에게 평안을 주셨기에 그 땅이 평안할 수 있었다. 여러 해 동안 또 싸움도 없었고 또 아사왕의 견고한 성읍들을 유다에 건축할 수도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마지막 7절입니다. 아사가 일찍이 유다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이 땅이 아직 우리 앞에 있나니 우리가 이 성읍들을 건축하고 그 주위의 성곽과 망대와 문과 빗장을 만들자. 우리가 주를 찾았으므로 주께서 우리 사방에 평안을 주셨니라 하고 이에 그들이 성읍을 형통하게 건축하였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역대하 14번 아사왕 때 평안을 누리게 된 이유가 아닌 것 다음 중 무엇입니까? 4번 전쟁에서 얻은 노획물 때문은 아니었지요. 15번 문제입니다. 아사왕은 선지자 하나니의 경고를 받아들이지 않아 결국 병으로 죽고 맙니다. 말년에 병이 든 후 아사왕이 의지했던 것은 다음 중 무엇입니까? 1번 재물, 2번 의원, 3번 선견자, 4번 여호와. 먼저 역대하 14장 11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아사왕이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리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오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아사왕의 기도를 들으신 여호와께서 구스 사람들을 아사와 유다 사람들 앞에서 치시니 구스 사람들이 도망하였습니다. 이렇게 아사왕은 늘 하나님을 의지하였던 왕이었는데요. 그러나 그의 말년에 아사왕은 전혀 다른 사람으로 변해버립니다. 역대하 16장 7절입니다. 그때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9절입니다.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다 하매 아사 왕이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습니다. 이는 그의 말에 크게 화가 났기 때문이며 또 그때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기 시작합니다. 12절입니다. 아사가 왕이 된 지 39년 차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사가 왕이 있은 지 41년 차에 그가 장사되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눕게 됩니다. 그래서 역대하 15번 말년에 아사 왕이 의지했던 것은요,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2번 의원이었습니다. 역대하 16번 문제입니다. 여호사밧이 아합으로 더불어 길르앗 라못을 치려고 할 때에 아합의 죽음을 예언한 여호와의 선지자는 다음 중 누구입니까? 1번 아사랴, 2번 하나니, 3번 시드기야, 4번 미가야. 역대하 18장을 보실까요? 남유다의 왕은 여호사밧이었고 그 당시 북이스라엘의 왕은 아합 왕이었습니다. 자, 여호사밧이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는데 아합 가문과 혼인함으로써 인척관계를 맺습니다. 그리고 2년 후에 여호사밧이 사마리아의 아합 왕 북이스라엘로 올라갑니다. 아합이 그와 시종을 위하여 양과 소를 많이 잡고, 자, 여호사밧에게 말합니다. 우리 길르앗 라못을 함께 치러 갑시다. 자, 여호사밧이 그렇게 하십시오. 내 백성이 당신 백성이고 다 알아서 하십시오. 이렇게 말하면서 함께 치러 갈 것을 동의합니다. 다만 여호사밧이 여호와의 말씀이 어떠하신지 한번 묻고 우리 가기를 원합니다 라고 북이스라엘 왕에게 말하자 북이스라엘 왕이 선지자 400명 이 사람 저 사람 불러오는데 다 하나님께서 당신 손에 붙이실 겁니다 라고 이렇게 예언을 하지요.
하지만 여호사밧이 이 사람들 말고 우리가 물을 만한 또 다른 선지자가 있습니까? 라고 말을 하는데 여호사밧에게 북이스라엘 왕이 말합니다. 이믈라의 아들 미가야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항상 내게 좋은 일로는 예언하지 않고 나쁜 일만 예언하기로 내가 그를 좀 미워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자 여호사밧이 그 사람을 불러서 우리 이야기 들어보십시다. 라고 말합니다. 미가야가 왕 앞에 서서 말합니다. 18절입니다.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섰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이스라엘 왕 아합을 깨어 그에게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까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21절 그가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였은즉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 대하여 재앙을 말씀하셨나이다 라고 미가야가 말하니 거짓 선지자 중에 한 명인 시드기야가 미가야 뺨을 치면서 여호와의 영이 나 말고 어디로 가서 너에게 말씀하시냐 하면서 이제 호되게 뭐라 하는 것이죠. 자, 27절에 미가야가 말합니다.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오시게 된다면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다. 자, 무슨 말입니까? 왕이 참으로 평안히 돌아올 수 없다라는 것이지요. 그 이야기를 미가야 선지자 말고는 다른 사람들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역대하 16번 문제의 정답은요, 4번 미가야입니다. 그리고 역대하 17번 문제, 미가야는 여호사밧에게 악령을 무엇이라고 표현했습니까? 정답은 3번 거짓말한 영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화요일 역대하 17번 문제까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내일 수요일은 18번 문제부터 새롭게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